날씨가 아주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들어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스튜디오라고 부르기엔 좀 뭐하고요. 쉘터? <laughs> 이거 광고 뭐야. 아주 좋아. 가봅시다. 어린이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테크닉이란 말이 있고 테크놀로지란 말이 있죠. 자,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카메라는 최신 테크놀로지의 카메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쓰는 테크닉은 예전 테크닉이 그대로 적용이 되죠. 참 재밌는 거는 기계는 발전해도 기술은 발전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스트랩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트랩 얘기를 하려고 스튜디오를 다 뒤졌는데 제대로 된 스트랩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스트랩 하는 회사에 전화를 했어요. 스트랩을 하나만 빌려주십시오. 제가 쓰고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스트랩을 왕창 보내셨더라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laughs> 보내주신 스트랩을 제가 이렇게 깔아놨는데, 이렇게 깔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뭐가 이상한 거예요. 전화를 해봤죠. 아니, 웬 스트랩을 이렇게 많이 보내셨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써보시고 나머지는 보내주세요. <laughs> 벌써 다 풀렀는데 어떡하죠? 지금 매우 난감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거 한 달에 이렇게 정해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새로운 스트랩을 꽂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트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스트랩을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선택을 하실 텐데, 대부분의 분들이 그 오리지널 스트랩을 메고 다니시죠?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동호회 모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메고 갔는데, 음식을 먹으려고 카메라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아놨어요. 그러고 나서 카메라를 제 거라고 생각하고 딱 들고 가는데, 선생님 그거 제 거예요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왜? 봤더니 제 거랑 카메라가 너무 똑같이 생긴 같은 기종의 스트랩도 그 번들로 들어있는 스트랩을 같이 꽂고 계시는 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가 바뀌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애로사항이 좀 있었거든요. 스트랩을 바꿔서 하시는 거는 그런 거예요. 내 카메라다. 이거는 남과 다른 나만의 물건이다. 그런 의미도 조금은 있고, 그리고 내 개성, 나한테 카메라를 맞춰가는 그런 과정인 거죠. 스트랩을 고르실 때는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대신에 단단한 걸 고르셔야 돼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나일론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쪽은 또 다른 섬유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다른 섬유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요 붙어 있는 자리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보고 그랬을 때 여기가 굉장히 단단할 것. 이 아이코드 스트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여기가 참 꼼꼼하게 마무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메고 다녀도 스트랩이 손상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꽤 좋네요. 저렴한 물건치고 말이죠. 지금부터 스트랩 묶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내가 스트랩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떤 카메라 혹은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옆에 보면은 굉장히 가벼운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소니에서 나온 넥스5라는 카메라인데 어때요? 굉장히 조그맣죠? 이런 조그만 카메라를 메고 다니실 때는 가볍게 이렇게 매면 되겠죠? 이렇게 매는 카메라가 있는 반면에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한 2.5kg 될래나? 어쨌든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런 걸 메고 다니실 때는 조금 더 견고한 스트랩이 필요하겠죠. 저는 이걸 밖에 갖고 나가게 된다면 스트랩을 이렇게 일자로 매는 게 아니고 크로스로 메고 다녀요. 자, 크로스로 메고 다닐 것인가 아니면 일자로 가볍게 메고 다닐 것인가, 그걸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카메라가 크면 크로스로 매시는 게 좋고, 카메라가 조그마하다면 그냥 어깨에 걸고 다니시면 되겠죠. 그래서 스트랩 요 앞쪽 끈을 절반 정도를 이렇게 접어 가지고 마킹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도 절반 정도 접어서 마킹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깨에 걸어보는 겁니다. 어디까지 카메라가 내려올까? 이렇게 보니까 제 허리 정도까지 왔죠. 카메라를 매실 때는 팔로 카메라를 누르기가 좋아야 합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은 이렇게 카메라를 메고 이렇게 팔로 눌렀을 때 카메라가 움직여도 부담이 없는 길이가 되게 만드세요. 왜? 돌아다니면서 이거보다 길었을 때 한 이 정도 오면 길어가지고 이렇게 흔들리겠죠? 흔들리다가 어디 부딪히게 되면 카메라가 망가져요. 그러니까 어깨에 걸었을 때 손으로 카메라를 가드할 수 있는 높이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길이를 이 정도 길이로 맞춰가지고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스트랩을 장착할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이 액세서리를 장착하시는 거예요. 요 안에 요런 고리가 하나 들어있죠? 어떻게 생겼냐면은 한문으로 날 일자 같이 생긴 고리가 하나 있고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날 일자, 어이쿠 발음하기가 참 힘드네요. 날 일자 같이 생긴 고리를 여기 꽂아주시면 돼요. 먼저 꽂아주시고, 그리고 요 네모난 고리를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 상태를 먼저 만드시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요 길이는 4분의 1, 날일자 고리의 길이는 4분의 1 위치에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좋군요. 그리고 이 줄 자체를 이 고리에 밖에서 안쪽으로 끼워주는 겁니다. 안에서 밖으로가 아니고요. 자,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사각형 고리를 통과시켜서 딱 고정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고정이 됐으면은 이 일자형 고리에 여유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거꾸로 집어넣어서 동그랗게 고리에 여유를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거꾸로 끼는 겁니다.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쪽으로 거꾸로 들어가 주세요. 좋군요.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쭉 당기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고리가 꽂아졌죠. 그리고 이 사각형 고리를 당겨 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자, 두 번째로 묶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준비를 하세요. 일자형 고리가 4분의 1 위치에 들어오도록. 그리고 다음은 이 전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었죠. 이번엔 안에서 밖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스트랩 고리가 있고 안에서 밖으로 묶어주시고 사각형 고리를 통과시키고 나서 이제 일자형 고리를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쉬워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끝에 고리가 이렇게 남아돌게 되죠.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시냐면 거꾸로 다시 일자형 고리에 또 통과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매끈하게 처리가 됐죠? 이 끝에 나온 고리를 사각형 고리로 다시 넣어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두 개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은 안으로 묶는 거, 이것도 깔끔하게 묶을 수가 있고 밖으로 묶는 것도 어느 정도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이 두 개의 차이라면은 밖으로 묶는 게 풀러내기가 훨씬 수월해요. 튼튼하고 보기 좋게 잘 묶였군요. 자, 그리고 이제 어깨에 매보는 겁니다. 제대로 묶여졌는지. 그래서 어깨에 카메라 이렇게 매보시면, 그렇죠? 손을 자연스럽게 놔뒀을 때 카메라를 붙잡을 수 있는 높이가 되는 게 좋습니다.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는 스트랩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냥 찍게 되면 뭔가 불안하고 때때로 아래 걸 촬영했는데 뭐가 사진에 나오는 거예요. 줄이. 뭐지? 봤더니 스트랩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스트랩을 손목에 이렇게 감아주세요. 그러면 카메라를 놓쳐도 걸려있게 되겠죠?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로 줄이 이렇게 한 바퀴를 묶이는 겁니다. 쉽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카메라를 잡아주시면 편안하게 촬영하실 수가 있는 거죠. 빠른 동작? <laughs> 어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촬영. 참 쉽습니다. 지금까지 스트랩 묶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스트랩이라는 게 한번 구입하게 되면은 10년은 너끈히 쓴답니다. 그리고 잘못 매면 이 나일론 벨트에 자국이 남아가지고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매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기한테 잘 맞는 스트랩을 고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스트랩이 잘 맞느냐고요? 방법이 없습니다. 써보는 수밖에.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피스.